안녕하세요, 초보깡입니다. 영상을 만들 때 자막 작업은 정말 힘듭니다. 오늘은 다빈치 리졸브 십팔 점 오 버전에 추가된 인공지능을 이용한 자동 자막 기능과 유용한 팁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전에 언급한 적이 있는데 요즘에는 다빈치 리졸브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몇 번 시도해 보았지만 이게 손에 익은 파이널 컷을 사용하는 것에 익숙해서 금방 포기했습니다. 그러나 십팔 점 오 버전에서 추가된 기능이 매우 매력적이라 더 많이 공부하게 되었네요. 공부할수록 이 프로그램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그중 하나인 인공지능 자동 자막 기능이 인상적이어서 이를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잘 사용하면 유용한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 참, 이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아쉽게도 유료 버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영상을 만들 때 자막을 넣을지 말지 고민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영상 자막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 분도 계시겠지만 한국에서는 영상 자막이 재미와 정보를 주는 요소로 자리 잡고 있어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또한 사용자가 껐다 켤 수 있는 자막 기능이 있지만 이 기능을 사용하는데 귀찮음을 느끼기도 하기 때문에 영상 자막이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상을 만드는 입장에서는 자막 작업이 단순 반복 작업이라 시간이 많이 소요되어 효율성이 떨어지는 부분이 아주 크죠. 하지만 요즘에는 인공지능이 대세가 되면서 자동으로 자막을 달아주기 위한 프로그램과 플러그인들이 개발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그중 대표적인 것이 VREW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파이널 컷은 자체적인 이 기능을 제공하진 않지만 플러그인들이 시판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은 다빈치 리졸브 십팔 점 오 버전에서 새롭게 native 기능으로 탑재된 아마 매우 편리하다고 생각되는 기능인 자동 자막 기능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빈치 리졸브에서 자동 자막 기능은 타임라인에서 사용할 수 있는 Create Subtitle from Audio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과 아주 비슷하게 보이는 기능이 미디어 풀에서 할 수 있는 Audio Transcription, 즉 음성 녹취라고 하면 될까요? 요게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매우 비슷하게 보이지만 오디오 트랜스크립션은 편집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Create Subtitle from Audio가 자막에 관련된 기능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 모두 알아두시는 게 작업하시는데 훨씬 더 편리합니다.
자, 그럼 영상 촬영 후 가장 먼저 하는 게 편집이므로 오디오 트랜스크립션을 먼저 시작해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오디오 트랜스크립션은 클립 오디오를 가져와 트랜스크립션을 작성해주는 기능입니다. 영상 편집 전 클립을 클릭해보면 중간 부분에 오디오 트랜스크립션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 실행하면 약 십사 분 분량 기준으로 한 오십 초 정도 걸려 음성을 분석하는 것 같습니다. 모든 분석이 끝나면 이처럼 영상 속의 음성에 대한 내용을 출력해 줍니다. 원본 클립을 보면 가운데 조그만 아이콘이 생기는데 이게 녹취가 다 되었다는 뜻입니다. 한데 말씀드렸듯 이 기능은 편집에 관계된 기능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편집한다는 게 글 내용 틀린 것을 수정한다는 게 아닙니다. 자, 제일 먼저 우측에 점 세 개를 누르면 묵음 구간 삭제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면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묵음 구간에 취소선이 생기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글을 편집해야 됩니다. 아래쪽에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영상과 함께 글의 현재 위치가 노래방처럼 나오게 됩니다.
오늘은 다빈치 리졸브 십팔 점 오 버전에 추가된 인공지능을 이용한
잘 들어보시고 필요없는 구간이 나오면 그 구간을 선택해 우측 버튼을 누르면 지워줄 수 있습니다. 또는 키보드의 Delete 키를 이용해도 동일하게 작업됩니다. 이렇게 취소선이 입력이 되죠. 잘못 삭제했다면 다시 우측 버튼을 눌러 다시 활성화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글 내용이 말한 것과 다르다면 업데이트 버튼을 눌러 수정해서 편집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글 편집을 처음부터 끝까지 했다면 이제 전체 글을 선택한 후 아래 Append 버튼을 눌러주시면 글 내용대로 자동으로 편집되어 타임라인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즉, 취소한 부분은 제외하고 컷 편집이 자동으로 되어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물론 필요한 구간만 선택해 올려도 됩니다. 이거 묵음 구간만 삭제해도 상당히 유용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올려진 것들이 완전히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어 있진 않습니다. 말을 실수할 경우 반복되는 한 문장으로 처리할 경우도 있고 필요 없이 붙어있는 컷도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올려진 컷들을 원래 계획한 대로 수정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컷 편집이 끝나게 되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말을 실수했을 경우 바로 이어서 하시지 말고 조금 시차를 두고 하는 것이 이 과정에는 더 좋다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컷 편집을 마쳤다면 이제 자동 자막을 만들어야 합니다. 위쪽에 타임라인 메뉴에서 Create Subtitle from Audio를 눌러 실행하면 몇 가지 설정 창이 나오는데 언어는 자동으로 두시고 글자 수 정도만 원하는 대로 설정하신 후 Create를 누르면 타임라인에 올려있는 오디오에서 실제 자막을 생성해 에스디 원에 저장해 줍니다.
안녕하세요, 초보깡입니다. 영상을 만들 때 자막 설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참, 글자 수는 열다섯 개 미만 한 줄로 설정하는 게 좋은 것 같더군요.
오늘은 다빈치 리졸브 십팔 점 오 버전에 추가된 인공지능을 이용한
전 열두 개를 사용했습니다. 플레이를 눌러보면 자막이 정상적으로 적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론 제가 아나운서가 아니라 간간히 발음 때문에 잘못 적힌 게 있지만 이건 뭐 수정해주면 됩니다.
이 자막은 흔히 말하는 서브타이틀로 영상에 삽입된 자막이 아닙니다. 영상에 삽입할 방법을 찾아 뭐 VREW로 만들어 보내서 다시 다빈치 리졸브에서 불러와서 해보기도 했지만 기존에 제가 만들어둔 타이틀, 템플릿을 사용할 방법이 없어 포기했습니다. 다만 에스티 원에 저장된 형태를 제가 보통 작업했던 텍스트 작업과 동일한 모양으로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에스티 원에 저장된 내용을 영상에 입혀 출력할 수 있게 완벽하게 제 기존 작업과 동일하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출력에서 Export Subtitle 설정을 확인하시고 아래 포맷을 Burn into Video를 하시면 자막에 설정된 내용 그대로 영상에 입혀 출력이 됩니다. 확인해보면 깔끔하게 출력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적이 있는데 요즘에는 다빈치 리졸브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자동으로 작업할 경우 우리가 수동으로 자르는 것과는 다르게 기계적으로 정해진 글자 수대로 자르기 때문에 말 중간에 뚝 잘려 뜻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손에 익은 파이널 컷을 사용하는 것에 익숙해서 금방 포기했습니다. 그러나 십팔 점 오 버전에서 추가된 기능이 매우 매력적이라 더 많이
인공지능이 뜻까지 확인해 적절하게 자르면 좋겠지만 아직 그것까지는 힘들어 보입니다. 원하시면 이 에스티 원 자막을 에스알티로 출력해 VREW에서 받아 정리한 후 다시 에스알티로 입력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다빈치 리졸브 인공지능 자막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인공지능 자막은 현재 발전 중인 단계이며 완벽하지는 않지만 일 차 작업 정도로 생각하고 이를 수정하여 최종본을 만드는 용도로 충분한 가치를 가진다고 생각합니다. 인공지능이 발전함에 따라 이 기술은 아마 더욱 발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빈치 리졸브 유료 버전을 가지고 계시다면 한 번쯤 사용해 보셔서 영상 작업을 하시는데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